자, 고등수학상 부등식, 여러가지 부등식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이백이십육 쪽에 이백삼십팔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연립부등식이죠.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와, 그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를 구했더니, 이거 일식, 이식이라고 하면 해를 구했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삼보다 적다. 그럴 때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가 또 오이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냐, 그런 문제입니다. 이 두 일 번 식, 일 식, 이식의 연립부등식을 풀었더니 이게 됐다는 얘기죠. 그죠? 그럴 때 이거를 만족하는 a, b를 구해서 a, b를 구했더니 a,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가 오다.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냐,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우선 이 번부터 풀어볼까? 이 번. 이 번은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적거나 같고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죠? 자, 요거를 표시하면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고 영은 여기 있죠. 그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이 부분입니다. 그런데 일 번은 적다죠. 일 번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이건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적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그걸 구했더니 영과 삼이라는 겁니다. 영이 여기 있고 삼은 여기쯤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게 x축인데 삼이 있는데 삼이 빵꾸가 났고 삼보다 작답니다. 공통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공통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 그러면 삼 말고 이거의 두 근을 한 근을 k라고 한다면 k는 여기쯤 있어야 되겠죠. 그죠? 여기쯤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이 부분과 이 까만 부분의 공통 부분이 빨간 부분이 된다는 뜻이죠. 그죠? 따라서 이 k는 어떻게 합니까? 마이너스 삼을 벗어나면 안 되죠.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영이 되면 또 안 되죠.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k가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 두 부등식의 공통 부분은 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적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의 두 근이 K, K하고 뭡니까? 삼이죠. 그죠? 그 사실 알았죠. 그죠? 두 근이 K와 삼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K와 삼을 두 근의 이 차 방정식 어떻게 꾸밉니까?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케이 이렇게 꾸미죠. 그죠? 그럼 여기서 뭐가 됩니까? 아, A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 되고 B는 삼 케이가 된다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절대값으로 대입하는 거니까 그냥 K 플러스 삼이죠. 그죠? 이거하고 삼 케이를 곱했더니 오가 돼, 더했더니 오가 되더라. 이거 어떻게 풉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이게 제로가 될 때는 마이너스 삼이고 이게 제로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요 사이 있을 때보다 클 때 나눠야 되는데 여기서 요 사이일 때만 얘기했죠. 그죠? 그러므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니까 이건 양수가 되고 이건 음수가 되죠. 그죠? 따라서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케이가 오가 되니까 예, 마이너스 이 케이는 이가 되니까 k는 결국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뜻입니다. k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얼마가 됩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 더하기 구니까 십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까? 자, 이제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배의 a 플러스 일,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이백삼십구 번 마이너스 사 배의 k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십일. 이거의 두 근이 모두 음수다. 두 근이 모두 음수다. 그러면 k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두 근이 모두 음수다. 그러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우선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두 번째 두 근의 합을 구하면 음수가 되고 곱을 구하면 양수가 된다. 그 세 가지가 만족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첫 번째 판별식 구해봅니다. 짝수 판별식이죠. 사 배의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제곱 플러스 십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 케이 제곱 k제곱이니까 삼 케이 제곱이죠. 그죠? 예, 마이너스 십육 케이죠. 그 다음에 사, 사, 십육이죠. 십육에서 십일을 빼면 오가 됩니까? 어, 오가 됩니다. 이게 크거나 같다. 삼과 일, 일과 오 하면 삼, 오, 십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결국은 삼 케이 마이너스 일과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k는 삼분의 일보다 적거나 같고 k는 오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은 k 마이너스 이죠. 사의 k 마이너스니까 사 배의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둘 다 음수는 영보다 작아야 되죠. 따라서 k는 이보다 작다가 되겠고, 두 근의 합은 영보다 크죠. 그죠? 따질 필요가 없죠. 이보다 작다, 이걸 공통분모로. 결국은 k는 삼분의 일보다 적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이백사십 번 문제입니다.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배의 a 플러스 일 엑스 그지? 플러스 삼, 이거의 두 근이 모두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다.
A의 범위를 구해라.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래로 볼록이죠. 일이 여기 있다면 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이게 알파 베타가 있다면 두 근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런 형태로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것도 판별식 해봐야 되죠. 첫 번째 판별식 사분의 짝수 판별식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삼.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죠. 이거 그래프식으로 해야 되죠. 그래프식 하면 뭐가 됩니까? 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에, 삼이 되죠. 그죠? 따라서 에, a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적거나 같고 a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렇죠. 두 번째, 예, 일에 대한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어. 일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이 배의 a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따라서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예, 대칭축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로 나눈 게 뭐보다 커야 됩니까? 일보다 커야 됩니다. 그 a 플러스 일이죠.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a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일보다 대칭축 요게 요 부분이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요. 일보다 커야 되죠. 그죠? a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이분의 이 배의 a 플러스 일. 그렇죠? 자, 그러면 세 개를 만족해 볼까요? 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여기쯤 있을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은 여기쯤 있을 테고, 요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일은, 일은 여기쯤 있고 영은 여기쯤 있죠. 그죠? 그래서 일이 여기쯤 있고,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거보다 이거보다는 크고, 그죠? 이거보다는 적다가 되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일보다 적다. 일은 여기 일보다 적다가 되죠. 일보다 적다. 그 다음에 영보다 크다가 되죠. 그죠? 공통 부분은 이 부분이죠. 그죠? 예, 이 부분이니까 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보다는 크고, 그죠? 어, 뭐가 a가 일보다는 작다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백사십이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두 근이 부호가 서로 다른, 다르고, 두 근이 부호가 서로고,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음수의 근의 절대값이 양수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그러니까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의 절대값보다 크다. K 범위를 구해라. 이 말을 해석을 해볼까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부호가 서로 다르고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보다 크다. 그죠? 자, 이럴 때는 두 근을 알파 베타랑 두 개 더하면 이게 더 크니까 음수가 되고 두 개 곱하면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영보다 작다. 이거 두 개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한 근이 음수, 한 수 양수니까 판별식을 쓸, 쓸, 아니, 쓸 필요가 없죠. 그죠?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죠. 그죠? 어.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케이는 영보다 크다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이거죠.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죠? 이와 일, 일과 일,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죠? 아, 이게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죠. 따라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과 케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니까 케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렇죠? 이 두 개를 공통 부분은 뭐가 됩니까? 영보다 크고 케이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되겠다. 그런 뜻입니다. 이백사십삼 번입니다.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다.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답니다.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다니까 이가 여기쯤 있다면 아래를 볼록이니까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알파, 베타가 있으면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이것도 어떻게 합니까? 이것도 자, 첫 번째 판별식, 짝수 판별식입니다. 사 배의 케이제곱이죠. 마이너스 에이씨죠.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사 케이 제곱에서 삼 케이 제곱 빼면 케이제곱이죠. 플러스 k 마이너스 이가 크거나 같다. 그죠? k 플러스 이, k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적거나 같고 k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이렇게. 두 번째입니다. 에프 이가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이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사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죠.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 삼으로 나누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와 일이니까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따라서 k는 일보다 작고 k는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 두 근을 더해서 이로 나눈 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로 나눈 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보다 작아야 되죠. 그죠? 이건 이거죠. 그죠? 예, 이 케이죠. 이 케이. K가, K가 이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 케이고 이거 이로 나누니까 이 케이 맞죠? 그죠? 자, 세, 해볼까요? 공통분 찾아볼까요? 가장 작은 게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보다 적거나 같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그 다음에 K는 이보다 크다. K는 일보다 작고 일보다 작고 이보다 크다. 그렇죠? 또 K는 이보다 작다. K는 이보다 작다. 적다. 안 들어갔습니다. 공통부분 뭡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적다. 그렇죠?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적거나 같다가 답이 됩니다. 이백사십사 번입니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거 두 근이 알파 베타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알파는 영보다 크고 베타보다 일이 큽니다. 이거를 만족할 때 이 값의 범위를 구해라. 자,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아래로 볼록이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영이 있고 일이 있는데 이 아래로 볼록이니까 한 거는 요 사이에 있고 다른 건 여기 있다는 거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간단하죠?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고 영은 영보다 작고 에프 일은 영보다 크고 이 세 가지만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 플러스 A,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첫 번째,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고, 이 번 했을 때 영 대입하면 얼마면 영 대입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죠. 이에이 마이너스 영보다 작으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 삼 번은 뭡니까? 삼 번은 에, 에프 일. 에프 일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됩니다. 세 개 공통 부분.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가장 작, 아, 마이너스 일이 가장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 좀 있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 공통 부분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까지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예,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A는 이분의 일보다 적거나 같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백사십오 번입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 근중 적어도 한 개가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거의 두 근 사이에 있다. 일 번과 이 번인데 일 번에 근중 적어도 한 개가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 사이에 있다는 겁니다. 이거의 두 근 중 한 적어도 한 개의 근이 이 두 근. 이 두 근 얼마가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와 삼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가 있고 삼이 있는데 이 사이에 적어도 이거의 한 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파 베타가. 그러니까 한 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두 근 다 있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한 근이 있을 때는 뭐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두 근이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두 근 다 이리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걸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두 개 다 해봅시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되면은 이거 무슨 말입니까? 에프 이와 에프 삼을 곱했을 때 영보다 작으면 되죠. 그죠? 이렇게 돼도 부호가 서로 반대, 이렇게 돼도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그렇습니까? 그러면 에프 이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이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이. 그죠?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이. 이게 영보다 작으면 되죠. 그죠? 자, 다시 써볼까요? 이건 뭐예요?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육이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예, 구하고 이 다음 십일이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곱하면 예, 이건 뭐가 됩니까? 예, 삼 케이 마이너스 육. 이건 오 케이 마이너스 십일이 영보다 작다. 아, 그렇죠. 이거는 뭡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와 오 케이 마이너스 십일이 영보다 작다니까 케이는 예, 이보다 크고, 아, 오분의 십일이 더 크, 아, 이보다 크고 오분의 십일보다 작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합니까? 에프 이도 영보다 커야 돼. 에프 이가 얼마입니까? 저게 에프 이죠. 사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 그럼 뭐가 됩니까? 예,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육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K는 예, 이보다 작죠. 그죠? K는 이보다 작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F의 삼. F의 삼이 또 영보다 커야 되죠. 삼은 뭐가 됩니까? 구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십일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K는 어떻게 됩니까? K는 오분의 십일보다 작아야 되죠. 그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두 근의 합을 이로 나눈 거. 두 근의 합을 이로 나눈 건 K죠. K가 이와 삼 사이에 있어야 되죠. 이보다 크고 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걸 다 만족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다 만족하려면 결국은 자, 어떻게 됩니까? 이가 있고, 그죠? 이가 있고, 오분의 십일이 있고, 이가 있고, 오분의 십일이 있고, 이와 삼. 이가 가장 작고, 그죠? 그 다음에 오분의 십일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삼이 여기 있죠. 그죠? 이보다 크고 오분의 십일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보다 작고, 그렇죠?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보다 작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에서 삼 사이, 이에서 삼 사이죠. 이보다 크고, 이에서 삼 사이죠. 이에서 삼 사이입니다. 그럼 공통분모는 뭡니까? 요거죠, 요거는, 그죠? 어, 어. 그렇죠? 그럼 따라서 이보다 크고, 이보다 크고 K는 예, 오분의 십일보다 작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다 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